계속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카페에 노트를 맡겨둬야겠다.
잠시만요. 노트 찾아주신 분 맞으시죠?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소중한 물건이거든요.
아니에요. 저도 여행 왔는데 한국분 노트 주우니까 꼭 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아, 여행 오셨구나. 혹시 저녁에 다른 일정 있으세요? 제가 묵는 게스트하우스에서 파티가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 꼭 대접하고 싶어요.
네, 좋아요.
근데 이렇게 오랜만에 여행 오니까 정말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얼마만인지. 저는 2년 반 만에 왔거든요.
아, 그렇구나. 저도 거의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샌프란시스코는 처음이세요?
네. 그래서 오기 전에 하고 싶은 것들 리스트로 적었었는데 아까 보니까 저랑 되게 비슷하시더라고요.
아, 정말요? 아, 제가 어딘지 맞춰볼게요. 골든게이트 브릿지? 아, 팰리스 오브 파인 아트도요. 아, 그럼 혹시 거기도 아세요? 룸바드 스트리트요. 거기가 인생샷 건지기 진짜 좋은데 맛있는 브런치집도 많다고 해서 제가 적어놨었거든요. 아, 그리고 유니온 스퀘어 근처 가시면 거기도 꼭 가봐야 돼요. Trip Again.
Trip Again.
여행의 결말을 선택할 수 있다면.
여행의 결말을 선택할 수 있다면.